안녕하세요. 즐거운 여행을 알려드리는 여행고수입니다. 여수에서의 둘째 날이 밝았네요. 베란다에서 보는 수영장이 너무 이쁩니다. 이따 저녁 때 꼭 수영을 해야겠네요. 아침 조식을 먹었는데 하나하나 맛있어서 많이 먹었습니다. 배도 든든하니 제가 가장 기대하고 있는 루지타러 출발! 입구에서부터 킹콩과 공룡이 반겨주네요. 교육 영상을 보고 드디어 루지를 탔습니다. 터널도 통과하고 커브도 돌고 아래로 훅 떨어지는데 속도감이 와우! 다른 곳의 루지보다 코스도 더 재밌고 속도도 빨라서 진짜 재밌네요. 저희는 3회권을 구입했는데요. 10번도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루지를 타고 나서 콤보로 구입한 쥬라기 어드벤처로 갔습니다. 들어가자마자 다이노 챌린지를 예약했는데요. 키가 130cm는 넘어야 해서 동생은 할 수 없었습니다. 높이도 높고 코스도 다양해서 짱 재밌었습니다. 동생과 빅네트 슬라이드도 도전하고 공룡도 타고 방망이도 뛰면서 신나게 놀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곳의 유명한 포토존에서 사진도 찍었는데요. 정말 이쁘죠? 늦은 점심은 어제 못 먹은 낭만항에 가려고 이순신 광장으로 갔습니다. 이곳은 여수 대표 게장 맛집이었는데요. 백반 세트를 주문하니 게장과 제육볶음, 된장찌개가 함께 나왔는데 게장이 정말 맛있고 거기다 무려 무한 리필이었습니다. 너무 맛있어서 택배 주문까지 했네요. 바로 앞 바다 김밥집 앞에 줄이 엄청나죠? 이곳도 맛집으로 소문나서 저희도 샀습니다. 어때요? 맛있어 보이죠? 이곳이 여수의 또 다른 명물 맛집 여수당과 키스리입니다. 그냥 지나칠 순 없겠죠? 그래서 저희도 바게트버거와 교황빵을 샀습니다. 호텔로 돌아와서 야외 수영장으로 갔는데요. 온수풀이지만 추운 곳들도 있는데 이곳은 물이 정말 따뜻해서 몇 시간을 신나게 놀았습니다. 마침 이날이 제 생일이어서 동생이 축하 노래도 불러주고 사온 음식으로 저녁 겸 파티를 했습니다.
여수에서의 마지막 날이네요. 바다를 너무 좋아하는 동생을 위해 방죽포 해수욕장을 갔습니다. 이곳은 캠핑도 할 수 있는 곳인데요. 숨겨진 작은 해변 느낌이었습니다. 날씨도 흐리고 아직 바다에 들어갈 수는 없었지만 오랜만에 바다라 동생이 너무 신나했습니다. 너무 유명한 무슬목 해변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앞 해양수산과학관을 기대했는데 코로나로 휴관이라 아쉬웠습니다. 무슬목 해변은 모래가 아닌 돌들로 이루어진 해변이었는데요. 일출이 절경이라고 하네요. 중간에 부표다리가 있었는데 신기하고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여수의 대표 카페 모이핀입니다. 탁 트인 바다 전경과 산책길 그리고 루프탑까지 정말 이곳 뷰맛집 맞네요. 마지막으로 수산물 시장에 갔습니다. 구경도 하고 여수에서 유명한 갓김치도 사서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간략하게 보여드렸지만 너무 재밌고 신나서 2박 3일이 순식간에 지나간 하동 삼성군과 여수 여행이었는데요. 둘 다 꼭 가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에는 각각의 장소들의 재미와 팁, 정보 등을 알려드리는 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아, 맞다. 알림도요. 안녕.